깊은 맛을 품은 짜장면. 시커먼 때깔이 눈길 먼저 사로잡고요. 달디단 도시 짜장과는 다른 풍미를 지닌 그야말로
이게 진정한 짜장면이지.
이 짜장면의 매력에 빠진 이들이 한둘이 아니라는군요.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그런 맛. 네, 좀 깊은 춘장의 맛.
10대 맛의 달인 선정이라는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달인을 소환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여기로 짜장면 두 그릇만 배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좀 기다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달인, 깜짝 선물을 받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차리!
축하합니다. 2021년 10대 맛의 달인에 서두영 달인께서 선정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축하드립니다.
달인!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받아도 되나요?
네?
이거 받아도 되나요? 아니, 약속이 됐으면 가게 빨리 마칠 건데 지금 상황이 그냥 잠시 그냥 배달 온 줄 알고 그냥 나오는데 이렇게 위로를 주시니까 저는 진짜 이제 일단 손님한테 시간을 예약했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얼마나 바쁘신지 축하의 기쁨 누릴 틈도 없이 서둘러 가게에 돌아가야 했는데요. 가게 한켠에 고이 상을 놔두고 다시 웍을 잡은 달인. 방송 후 이 짜장면을 먹기 위해서 전국 곳곳에서 손님들이 찾아오고 있다죠. 전에는 요리, 서빙, 배달까지 혼자서 척척 해냈지만요.
다음 날 이틀 장사하시고 그 다음 날 몸살 감기로 앓아 누우셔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왔나 봐요.
그리고 시간을 줄였어요. 5시까지.
7시 반까지 하다가 방송 나가고 그 다음날 해봤는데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네.
줄을 하루에 거의 매일 2시간씩 쓰고 있으니까.
2시간씩이요?
네.
추위도 잊게 만드는 달인의 인기.
그 줄 서 있는 사람한테 또 약간 또 그렇고. 약간 저도 아직 이제 처음이라 가지고 이게.
보이지 않는 데서 하는 노력이 많다는 걸 사람들이 분명히 알아주실 거예요.
아무래도 음식으로 승부를 봐야겠죠.